안녕하세요. 오늘도 박아린입니다. 오늘은 거여 마천에서 월세 200만원대 가능한 아파트 세 곳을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25년 10월 14일 부동산 규제 강화가 예고되면서 서울 아파트 시장은 완전히 실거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방문하시면 매물이 없어요 라는 말 많이 들으실 텐데요. 정말 매물이 없습니다. 저희는 아파트 단지 한 곳에 국한되지 않고 서울 전역 아파트 비교하고 보여드리기 때문에 많은 단지의 상황을 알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아파트 3곳 이상 저희가 보여드리는데 진짜 매물이 없습니다. 이렇게 매물이 없는 이유는 송파구를 포함한 강남 3구는 25년 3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완전한 실거주장으로 전환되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거주장으로 전환되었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하려면 전세 세입자가 나가야 돼요. 그리고 그 자리에 매수자가 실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세 매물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월세 매물이 더 급감했고 가격 또한 20% 이상 오르면서 크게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현상이 3월 이후 약 6개월 연속 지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상대적으로 저렴한 지역에서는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 순으로 전월세 매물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왜냐하면 주변 지역 강동구 위례까지 규제 지역으로 지금 묶이면 전월세 시장은 더욱 악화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앞으로 송파구의 전월세 시장 매물 감소 현상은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렇게 매물 감소 현상이 악화되고 있는 이런 시기일수록 매물을 빠르게 파악하고 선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25년 10월 현재 기준 거여 마천에서 실거주하기 좋은 월세 200만원대 가능한 아파트 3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강매 이런 거 없고요. 아파트 단지 하나에 국한되지 않고 조건에 맞는 매물을 객관적으로 설명드리고 합리적인 중개 수수료로 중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셔서 구독자 할인 이벤트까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지는 거여 마천에서 월세 200만원대 가능한 첫 번째 단지는 바로 거여 5단지입니다. 거여 5단지는 거여 1단지부터 6단지까지 이렇게 있는 거여단지 아파트인데요. 1994년도에 준공되었고 복도식의 25평 기준 보증금 5천에 월세 150에서 180만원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94년도에 준공된 복도식 구조의 중층 단지지만 단지 내에 거원초, 거원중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학군 접근성이 탁월한 단지고요.
지금 보이는 곳이 5호선 거여역인데 이 거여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거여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중심 업무지구까지의 출퇴근도 용이하다는 점 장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한 번 왔는데 바로 거여단지 보이고 있고 버스 정류장 그리고 인천공항버스도 거여역 앞에 정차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단지는 단지에서 5일장도 열려요. 5일장도 열리고 단지 맞은편엔 시장도 있고요. 또 전철역도 이렇게 가깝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다만 복도식 구조 아파트이기 때문에 복도식 구조에서 오는 불편함, 사생활 보호라든지 이런 점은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바로 거여 현대 2차입니다. 5호선 거여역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단지인데요. 여기 단지는 계단식 구조 32평형을 보증금 5천에 월세 220만 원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여 현대 2차는 92년도에 준공된 단지로 총 280세대 소규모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적지만 계단식 구조와 넓은 실평수 그리고 5호선을 도보 4분 만에 이용할 수 있다는 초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의 배정학군은 영풍초등학교가 해당하고 거여역과 마천역을 모두 도보로 접근 가능한 위치입니다. 때문에 마천시장 상권이랑 거여 역세권 상권 모두 도보 생활권으로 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개동으로 세대수는 적지만 갖출 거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도 있고요. 단지 내에 상가가 작지만 이렇게 상가가 있어서 세탁소나 편의점 이런 간단한 용무는 해결 가능합니다. 다만 세대수가 적어서 매물이 항상 적어요. 때문에 거여 마천에서 30평대 계단식 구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제가 좋은 집, 좋은 조건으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지는 바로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입니다. 갑자기 신축이 됐어요. 여기는 계단식 구조의 25평형이 보증금 1억에 월세 280만 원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여 마천에는 신축 단지가 딱 두 단지 있어요. 바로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그리고 송파파크 센트럴 이렇게 두 곳이 있는데 송파구에서 신축 대단지를 합리적인 금액으로 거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많은 단지입니다. 최근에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두 단지 중에서 입주 조건 맞는 매물 선택하는 분들이 많은 편이고요. 두 단지 제가 간략하게 빠르게 비교해드리면 롯데캐슬은 21년 12월에 입주했고 파크센트럴은 21년 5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롯데캐슬과 파크센트럴 가장 큰 차이점 두 가지를 꼽자면 바로 용적률과 내부 컨디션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해당 매물 소개는 아니고 내부 사진을 참고해 볼 수 있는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캐슬 먼저 보면 이렇게 내부는 화이트 톤이긴 하지만 샤시가 다크 브라운으로 들어가요. 거실 샤시뿐만 아니라 주방이나 화장실 모든 샤시에 좀 다크 브라운 컬러로 들어간다는 점, 그래서 약간 중후한 느낌을 보이는 편이고요. 그리고 파크센트럴은 전체적으로 all white 톤에 이런 문 시트지라든지 아니면 샤시라든지 이런 게 밝은 walnut 컬러로 좀 더 밝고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취향별로 좀 나뉘는 편이고요. 다음 용적률을 비교해보면 용적률은 롯데캐슬이 살짝 우세합니다. 이렇게 토지만 놓고 봐도 딱 한눈에 비교가 되는데요. 롯데캐슬의 용적률은 273%, 건폐율은 19%고 파크센트럴의 용적률은 277%, 건폐율은 20%입니다. 롯데캐슬의 단지가 좀 더 여유롭고 그래서 동간거리도 넓은 편이고요. 파크센트럴 대비 개방감과 조망, 일조량이 비교적 좀 더 우세합니다. 제가 손님 모시고 실제로 방문했을 때 비교해보면 롯데캐슬이 단지 앞에 저층 주거지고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롯데타워 view까지 탁 트인 view로 가능했는데요. 파크센트럴에서 보면 롯데타워 view 가능하긴 하지만 앞에 롯데캐슬이 있기 때문에 살짝 조망권이나 일조량에 조금 영향이 있는 편이고요. 그에 비해 롯데캐슬은 단지 앞에 저층 주거지고 앞에 높은 건물이 없어요. 롯데캐슬 맞은편에 여기가 다 빌라촌이기 때문에 롯데캐슬보다 높은 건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개방감이 있고 일조량이나 조망권에서 더 우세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전철역은 파크센트럴이 조금 더 가까우니까요. 우리 가족에게 필요한 요건은 무엇인지 잘 비교하셔서 여러분 가족에게 중요한 요인에 따라 단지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여 마천 월세 200만원대 가능한 아파트 오늘 알아봤는데요. 거여 마천동은 여전히 송파구에서 마지막 실거주 가성비 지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변 지역 강동구 위례까지 토허제로 지정된다면 주변 지역도 실거주장으로 전환되면서 전월세 매물은 더 급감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까지 전월세 가격이 더 계속 오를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월세 200만원대 지금 구하시는 분들 좀 빠르게 매물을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송파구에서 이사를 고민 중이시라면 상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그 고민 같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 가족에게 꼭 맞는 보금자리 함께 찾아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참고하셔서 좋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위례에서 월세 200만원대 가능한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